안녕하십니까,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G63 AMG입니다. 주행거리가 6,000km대인 신차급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 LED 후미등이 적용되었습니다. LED 라이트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부메스터 오디오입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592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Differential lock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공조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견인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